주제입니다. 자, 주제. 그래서 강조해주는 표현이 눈에 그렇게 띄지 않으면 뒤에 비교급도 나오긴 하는데 맨 첫 문장을 한번 읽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죠. 자, as the social economic situation of countries got better. 그래서 비교급도 나왔네요. 그래서 그 국가들의 사회적, 경제적 상황이 better, 더 나아짐에 따라 자, wage level and 그리고 working condition. 그래서 어떤 일하는 조건, 그리고 수준, 임금 수준이 improved, 어떻게 했다? 개선했다. 그래서 사회적, 경제적 상황이 나아짐에 따라 긍정적 영향을 끼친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맨 끝에 있는 이 문장을 읽어보시면 later, 그 후에 자, air transport죠. 그래서 항공 운항, 항공 운항의 어떤 도래, 출현이 opened up. 그래서 열었다, 더 많이 세상에 대해, 세상에 and 그리고 lead to tourism, 관광 산업에 이르게 했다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뭔가 경제 발전 그리고 상황이 점점 나아지는 것이 산업에 영향을 끼친다라는 내용이 돼서 정답을 1번으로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위에 있었던 social and economic situation 이런 것들이 그리고 임금 상승 그리고 업무 조건이 점점 나아지는 것이 어디에? 산업, 어떤 산업? 관광 산업에 영향을 끼쳤다 해서 정답을 1번으로 골라주시면 됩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리고 4번 문장은 이 밑줄 쳐져 있는 부분이 함축 문제로 나왔었고 그리고 8번 이 문장을 통해서 제목 추론 문제도 풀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넘어가기 전에 우리가 넘어가기 전에 몇 번 문장, 그렇죠? 6번 문장을 한번 살펴볼 건데 도치가 아, 5번 문, 7번 문장이죠. 도치가 발생했습니다. 한번 살펴보시면 in Canada, 예를 들어 캐나다에서 the new, 어떤 새로운 해변에서 해변으로 가는 기차 시스템이 made possible, 어떻게 했대요? 가능하게 되었다. 자, 뭐가? The building, 그 건물이 가능하게 되게 만들었다. 그 구조물이 가능하게 되게 만들었다가 되겠죠. 자, 그래서 긴 목적어, 목적어가 the building of such famous hotels and 그리고 어떤 그 호텔의 이름이 나오죠. 로키 산맥에 있는. 그래서 목적어가 지금 수식어가 붙어서 길어졌기 때문에 도치가 발생한 구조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possible을 부사 형태가 나왔다고 해도 부사 형태가 나왔을 때 맞다고 하시면 안 되고 형용사 형태로 꼭 반드시 바꾸셔야 되고요. 그리고 made는 확실하게 5형식 동사다라는 거를 좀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 내려가서 자, 내신 기출 문제에 함축되어 있는 거. 자, 이러한 변화들의 많은 것들에 이르게 했다. 그래서 관광산업에 대한 긍정적 역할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자, 1번 resulted in collapsing, 그렇죠, of global tourism. 그래서 세계 관광업의 붕괴에 대한 이야기, 부정적인 이야기니까 탈락.
자, 그리고 2번 enable many countries, 많은 국가들이 to trade for benefit, 어떤 이점을 위해서 뭐 한다. 그렇죠. 무역을 하게 가능하게 했다. 그래서 무역에 관련된 내용이 아닙니다. 우리는 관광산업에 긍정적 영향을 끼치는 것. 그래서 contributed. 그래서 뭐 한다? 기여했다. To foundation. 어떤 기반에, 그렇죠. 뭐 하는 developing tourism. 점점 발전하고 있는 관광산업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을 3번으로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4번 보시면 prevent A from 동사 ing는 부정어가 없더라도 부정어처럼 해석을 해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다른 이들을 돕는 것을 못하게 막는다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발전한 그 국가들이 다른 국가들을 돕는 것을 못하게 막는다라는 내용이기 때문에 탈락. 그 다음에 5번 cause people. 그래서 cause도 5형식입니다. 사람들이 to leave their country. 그들의 국가를 떠나도록 야기시킨 그 부정적인 내용이니까 탈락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이렇게 내용이 전혀 아닙니다. 그래서 틀렸습니다. 떠난다라는 내용 틀렸어요. 자, 그래서 정답을 3번으로 골라보시고, 자, 그 다음에 4번. 자, 윗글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건 Essential Element of Tourism Railway. 그래서 railway만 꼭 집어 얘기했죠. 뒤쪽에 항공산업도 나왔기 때문에 지금 내용이 너무나 국한적인 거기 때문에 틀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2번. 자, The best tourism destination coastal. 그렇죠. 이 해변 국가 말고도 다른 관광지도 의미를 하는 건데 여기도 너무 이야기가 제한이 되어 있죠. 자, 3번 What drove the tourism industry growth? 그렇죠. 그래서 관광산업의 성장을 이끌은 건 무엇인가? 그렇죠. 뭔가 발전, 다양한 어떤 발전의 요소들, 경제, 임금 수준 상승, 그리고 교통수단이 다양화된 것. 자, 그래서 정답을 3번으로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4번 보시면 globalization, 그래서 세계화, thanks to the advanced of airport. 그래서 요거만 또 이야기를 하고 있어서 탈락. 자, 그 다음에 5번 vacation, 휴가, the ultimate reward to economic development. 그래서 경제적 발전을 위한 궁극적인 보상. 그래서 틀렸죠. 다른 거에도 이야기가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정답을 몇 번? 3번으로 탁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되셨으면 또 그 다음 문제도 보러 갈게요.